우리가 아는 링컨은 언제나 교과서 속 위인으로 등장합니다. 가난한 통나무집에서 태어나 독학으로 변호사가 되었고 결국 미국을 노예 제도의 굴레에서 해방시킨 위대한 대통령. 그의 얼굴은 동전과 지폐에 새겨졌고 이름은 인류의 양심과 같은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영웅담 속에는 거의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노예 해방의 아버지로 불린 아브라함 링컨. 그가 정말로 노예 해방을 꿈꾼 인도주의자였을까요? 아니면 냉정한 정치 계산으로 그 결정을 내린 현실주의자였을까요? 1860년 미국은 남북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북부는 산업화된 공업사회였고 남부는 목화와 노예 노동으로 유지되는 농업경제였습니다. 인간은 모두 평등하다는 독립선언문의 이상은 남부의 현실 앞에서 무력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었습니다. 그는 노예제의 확산을 막겠다고 약속하며 대통령에 당선됩니다. 하지만 그의 말에는 결정적인 단서가 있었습니다. 노예제를 없애겠다가 아니라 확산을 막겠다였습니다. 그 미묘한 차이는 당시로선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는 노예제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새로운 주로 확산되는 것만은 막겠다고 했을 뿐이죠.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노예제를 근본적으로 폐지할 생각은 아직 없었기 때문입니다. 링컨이 단순히 노예 해방에 미온적이었다는 것을 넘어 초기에는 백인과 흑인이 함께 살 수 없다고 믿었다는 더 충격적인 증거를 제시하여 인도주의자 이미지를 극적으로 깨뜨립니다. 그에게 더 중요한 것은 도덕적 정의가 아니라 연방의 유지, 즉 미국이라는 국가의 생존이었습니다. 1862년 8월 링컨은 한 언론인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는 오늘날까지 그의 진짜 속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나의 가장 큰 목적은 연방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노예제를 폐지함으로써 이루어진다면 그렇게 할 것이고 노예제를 유지함으로써 이루어진다면 그렇게 할 것입니다. 노예를 전부 해방하든 절반만 해방하든 혹은 한 명도 해방하지 않든 내가 바라는 것은 오직 연방의 보존뿐입니다. 이 문장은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링컨의 이미지와는 정반대의 모습이죠. 그는 노예 해방을 도덕적 사명으로 본 것이 아니라 국가 통합의 수단으로 봤습니다. 노예제의 문제를 인권의 문제가 아닌 정치적 카드로 판단한 것입니다. 이 편지가 공개되었을 때 많은 북부의 인권운동가들은 실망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편이 아니다.
그는 정의가 아니라 전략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다. 그 비판은 사실이었습니다. 링컨은 정치인으로서 항상 현실적 계산 속에서 움직였습니다. 노예의 자유 때문이 아니라 남부의 분리 독립 때문이었습니다. 남부는 우리는 연방에서 탈퇴하겠다고 선언했고 링컨은 그것을 절대 허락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전쟁은 노예 해방의 싸움이 아니라 연방 유지의 싸움이었죠. 하지만 전쟁은 길어졌습니다. 수많은 병사가 죽어갔고 전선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때 링컨은 하나의 결단을 내립니다. 노예를 해방하자. 그 이유는 인도주의가 아니라 전략이었습니다. 노예를 해방하면 남부의 노동 기반이 무너지고 북부는 도덕적 정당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카드였습니다. 그래서 1863년 2월 1일 그는 노예 해방 선언을 발표합니다. 그러나 그 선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는 남부 반란주의 노예만 해방한다고 했습니다. 즉, 실제로 북부가 통제하고 있는 지역의 노예는 그대로였습니다. 노예 해방 선언의 정치적 계산을 더욱 냉철하게 부각하여 링컨의 결단이 인도주의가 아닌 군사 전략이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말하자면 적의 노예만 자유롭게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계산된 선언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링컨은 단순한 냉혈한 정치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갈등했습니다. 처음에는 연방의 보존을 위해 노예제를 묵인했지만 전쟁이 길어지고 희생이 늘어날수록 그의 생각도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전선에서 싸우는 흑인 병사들의 용기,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그리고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그는 결국 노예 해방을 정의의 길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은 인간의 뜻을 넘어서는 더 큰 뜻을 가지고 있다. 어쩌면 이 전쟁은 노예제라는 죄에 대한 대가일지도 모른다. 이 말 속에는 깊은 회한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정치인으로서 전쟁을 시작했지만 끝에는 인간으로서 그 의미를 다시 묻고 있었습니다. 1865년 전쟁은 끝났습니다. 북부의 승리, 노예제의 폐지, 그리고 링컨의 이름. 그는 마침내 역사 속에서 위대한 해방자로 자리 잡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노예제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 움직인 시간은 그의 인생에서 단 몇 년뿐이었습니다. 그 이전의 링컨은 타협과 현실, 그리고 정치의 언어로 가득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그는 영웅이었을까요? 아니면 현실주의자였을까요? 아마 답은 둘 다일 것입니다.
그는 인간의 한계를 가진 현실의 정치인이었고 동시에 시대가 만들어낸 상징적인 영웅이었습니다. 그의 결정이 순수한 정의에서 비롯되지 않았더라도 결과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것이 역사의 아이러니이자 정치의 현실과 도덕의 이상이 만나는 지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역사는 링컨을 완벽한 영웅으로만 기억하게 되었을까요? 그 답은 단순합니다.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언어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남북 전쟁의 승자는 북부였고 그들의 상징은 링컨이었습니다. 패배한 남부의 목소리는 사라졌고 복잡한 정치적 계산과 타협의 흔적은 도덕적 서사 속에 덮였습니다. 사람들은 복잡한 진실보다 단순한 영웅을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링컨은 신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신화 속 링컨이 아니라 인간 링컨을 보면 오히려 더 큰 감동이 있습니다. 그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끊임없이 고민하고 흔들리고 결국 옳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의 위대함은 완벽함이 아니라 변화에 있었습니다. 1865년 4월 전쟁이 끝나고 그는 포드 극장에서 총에 맞습니다. 그의 생애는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사람들은 그를 신격화했습니다. 조각상은 그를 신처럼 묘사했고 교과서는 그의 결정을 절대적인 정의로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링컨은 정말 영웅이었을까? 아니면 영웅이 되기를 원치 않았던 인간이었을까? 그는 한 시대의 한계를 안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때로는 타협했고, 때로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 링컨의 진짜 위대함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단순하게 말합니다. 그는 영웅이었다. 하지만 진짜 역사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는 인간이었다.